백에서 못하는 거는 네가 안 하는 것뿐이다. 집중 안 해서. 못 배운 기술 아니잖아, 맞지? 백 잡는 거.
네.
못 배운 기술이 아닌데 안 하는 거라니까. 대충 하려고. 기억을 다 해서 해야 된다니까. 내가 왜 테크닉 그렇게 많이 알려주는데. 니한테 도움되는 테크닉은 다 기억해야 돼. 무슨 말인지 알아? 그래야 레벨이 올라가는 거지. 보라띠 되면 파란띠 때 테크닉 지우고, 어? 파란띠 되면 흰띠 때 테크닉 지우고, 그렇게 해서 레벨 올릴 수 있어?
음.
바보 되는 거라니까. 플러스 되는 거지 마이너스 되는 게 되면 안 돼. 근데 마이너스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이 태도야. 대충 하려고. 새로운 게 없는데 기본적인 걸 그냥 섞은 것 뿐인데. 이해하고 있어?
네.
그게 차이점이라니까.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. 네가 기억 다 하면서 다 집어넣으면 그냥 그대로 나올 텐데. 아, 지금 동작 중에 안 가르쳐 준 거 있어? 근데 안 한다고. 뭐라 해야지 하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. 그때 이미 늦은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아?
네.
그때 하려고 하면 안 돼. 처음부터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듣고 제대로 움직여야 돼. 그래서 좋은 동작이 100가지나 쓰지, 100가지 연습하지. 대충 하려고 해서 100번 연습하면은 거의 대다수가 30번에서 20번밖에 제대로 연습하는 게 없단 말이야. 그 와중에 아가리 턴다고. 그래서 연습 시간을 다 날려 먹는 거야. 빨리.